감기에 좋은 음식, 감기예방 음식과 감기 걸렸을 때 좋은 음식의 종류와 효과. 지금은 감기에 걸리기 딱 좋은 환절기입니다. 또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이 힘든데 감기 증세만 있어도 코로나 검사를 진행해야 하는 부분이 있기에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도 감기인 거 아시죠? 어떻게 하면 감기를 사전에 예방을 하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을까요? 미리미리 예방을 하고 혹시라도 감기에 걸리면 약 대신 좋은 음식이 또 있다고 해요. 약을 먹고 감기에서 나오면 항체가 생기지 않아 같은 감기에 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음식이나 휴식으로 감기를 물리치는 방법도 좋은 것 같습니다. 마늘 된장 덩이, 껍질을 벗겨 통째로 구운 마늘을 강판에 갈아 같은 분량의 된장과 섞은 다음 10원짜리 동전 크기로 빚어 다시 한번 굽습니다. 이 구운 마늘 된장 덩이 한 개를 잠자기 전에 찻잔에 넣어 뜨거운 물을 부어 녹여서 복용하면 가벼운 초기 증상의 감기가 달아나 버린다고 합니다. 목에 통증이 있는 경우에도 효과적입니다. 또는 강판에 간 마늘과 된장을 각각 약간씩 찻잔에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 젓가락으로 잘 휘저어 뜨거울 때 복용하면 몸이 따뜻해지고 초기 감기에 좋습니다. 잠들기 전에 복용. 마늘을 넣은 무즙. 강판에 간 물을 즙과 함께 끓여 여기에 마늘 한 조각을 찧어 넣어서 먹으면 재채기와 콧물 감기에 잘 듣습니다. 혹은 무즙에 물엿을 넣어 먹어도 좋습니다. 먼저 무를 얇고 둥글게 썰어 병에 넣고 여기에 물엿을 넣어 섞습니다. 이렇게 하여 잠시 두면 무에서 무즙이 나오는데 이 무즙과 물엿이 섞인 것을 스푼으로 한 스푼씩 복용을 합니다. 마늘과 벌꿀. 1kg의 마늘을 껍질을 벗기고 깨끗이 씻어 바구니에 담습니다. 다음 찜통에 행주를 깔고 거기에 마늘을 넣어 3분간 뚜껑을 덮고 찐 다음 다시 2분간 이번엔 뚜껑을 열고 찝니다. 이렇게 하면 마늘 냄새가 완전히 없어지는데 찐 마늘을 다른 냄비에 옮겨서 여기에 벌꿀을 430g 넣고 다시 한번 불에 올려놓고 졸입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면 이것을 하루에 1에서 3회 한 스푼씩 먹으면 초기 감기에 좋습니다. 생강탕. 생강을 강판에 갈아 설탕이나 벌꿀을 소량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두었다가 이것을 자기 전에 마시면 잘 낫습니다. 또는 묵은 생강과 물을 강판에 갈아 섞은 다음 여기에 뜨거운 물을 부어 자기 전에 먹어도 잘 듣습니다. 표고버섯과 술. 35도의 소주에 표고버섯을 넣고 4일쯤 지나면 표고를 새로 바꿔 넣습니다.
이것을 4에서 5회 반복한 후 그 술을 한 스푼 정도 마시면 놀랄 만큼 효과가 있습니다. 이것은 표고의 포자에 함유된 항체 물질이 작용해서 감기 등 바이러스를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계란술. 정종을 한 잔 정도 부글부글 끓을 정도로 뜨겁게 해서 그 속에 계란을 두세 개 넣고 잘 뒤섞어 자기 전에 단숨에 들이마시면 가벼운 감기에 효과적입니다. 이런 방법은 비위가 약해 먹기 어렵다면 다음과 같이 해도 좋습니다. 먼저 정종에 계란을 넣은 다음 벌꿀을 적당량 넣고 불에 올려놓습니다. 거기에다 귤 껍질, 바깥쪽에 두꺼운 껍질, 짚과 강판에 간 묵은 생강, 잘게 썬 파를 한 줌 넣습니다. 이것을 잘 섞어서 마신 다음 곧장 잠자리에 들면 효과가 있습니다. 마른 표고버섯 달인 물, 시중에서 판매되는 마른 표고버섯 15g에 물 3컵을 넣어 물의 분량이 반이 될 때까지 느긋하게 끓입니다. 열이 날 때 이 액체를 하루 2회 복용하면 열이 씻은 듯이 가라앉습니다. 표고버섯엔 단백질, 지방, 비타민, 탄수화물, 미네랄 등이 풍부하고 감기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무즙과 벌꿀의 혼합액. 먼저 무를 1cm 정도 크기로 썰어 주둥이가 넓은 병에 넣고 그 무가 잠길 때까지 듬뿍 벌꿀을 얹습니다. 이것을 밀봉해서 어둡고 시원한 곳에 3일쯤 두면 무에서 수분이 배어나와 벌꿀과 섞입니다. 이 혼합된 액체를 한 스푼쯤 찻잔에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 마시면 기침이 멎고 목의 통증도 가라앉습니다. 이것이 번거로우면 무즙을 내서 거기에 3분의 1 정도 분량의 벌꿀을 넣은 후 하루에 수차례 한 스푼씩 계속해서 복용해줍니다. 3일 정도 먹으면 열이나 목의 통증이 없어집니다. 벌꿀과 무즙만을 섞은 것이 먹기 힘들게 느껴지는 사람은 벌꿀과 강판을 깐 물을 혼합, 복용해도 좋습니다. 혼합 비율은 반반으로 합니다. 더욱 더 효과를 올리기 위해선 마늘을 함께 담근 벌꿀, 무즙 포함을 이용하면 됩니다.